오늘의 웹진 주요 와릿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플레이즘 총괄 프로듀서가 일본에서 스팀이 부상하고 인디 게임이 번영하는 것에 통찰을 나누다. 웹진 RPG 사이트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기사 글쓴이는 팍스웨스트 2024에서 퍼블리셔 플레이즘이 올해 현장에서 선보인 6개 작품을 모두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플레이즘은 지난 몇 년간 일본 인디 업계에서 성장 중인 퍼블리셔입니다. 올해는 호무라 히메, 메탈 브링어, 니트로 익스프레스, 아웃라이더 마코, 밀리언 뎁스, 하루카, 비욘드 더 스타를 부스에서 선보였죠. 이 모든 작품이 RPG와 관련 있는 건 아니었지만 꽤 많은 작품이 관심을 끌었습니다. 호무라 히메는 니어 오토마타에서 영감을 받았음을 자랑스럽게 내보이는 3인칭 액션 게임입니다. 어떤 공격은 parry해야 하고 어떤 공격은 완전히 피해야 하며 보스들은 탄막 슈팅 같은 패턴을 자주 보이고 갈수록 더 격렬해집니다. 회복 아이템은 제한돼 있고 보스는 공격력이 강하기 때문에 플레이어의 기교와 숙련을 요구하는 게임이죠. 메탈 브링어는 글쓴이가 이미 기대하던 게임입니다. 사무라이 브링어 개발진이 만든 작품이기 때문이죠. 메탈 브링어는 isometric roguelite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메카닉적으로나 미적으로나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방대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이 세 게임에서는 유저가 커다란 mech을 조종할 수 있어 혼돈을 가중시킵니다. 다만 글쓴이는 내면의 류 하즈키를 끄집어내 mech 대신 거대 지게차를 타고 출격하기로 했습니다. 니트로 익스프레스는 최근 발표됐는데요. 이미 팍스웨스트 2024에서 플레이 가능한 빌드가 공개됐습니다. 이 게임은 횡스크롤 슈팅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주무기와 보조무기를 선택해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스테이지에서 플레이어는 적의 발사체에 대비해 캐릭터의 포지션을 신경 써야 하고 무적 프레임을 갖고 있는 회피 구르기를 핵심 방어 도구로 잘 활용해야 합니다. 글쓴이는 자동 샷건과 레이저 캐논으로 무장하고 마주치는 모든 적에게 열광적으로 지옥을 선사했습니다. 비주얼이 아주 매력적인 게임이고요. 특히 메탈기어 솔리드 스타일의 워키토키 잡담도 매력적이었습니다. 아웃라이더 마코는 점프 어택으로 적들 사이에서 핑퐁하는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top-down 2D 액션 게임입니다. 주인공 마코는 소닉 같은 공격을 구사할 수 있지만 튕겨나가는 대신 적에게 달라붙어 독성 액체를 투척해 데미지를 가합니다. 적들은 마코를 빠르게 죽일 수 있기 때문에 마코의 점프 애니메이션에서 무적 프레임을 잘 활용해야 하죠. 게임 안에는 짧은 데모 동안 다 활용해보지 못한 멋진 아이디어들이 많았습니다.
밀리언 뎁스는 해본 플레이즘의 라인업 중 가장 독특한 게임이었습니다. 주인공 모마는 우주에서 왔고 유일한 친구를 찾기 위해 지구 깊은 곳으로 다이빙합니다. 밀리언 뎁스의 전투는 글쓴이를 깜짝 놀라게 했는데요. 전투가 시작되면 화면의 모든 것이 얼어붙는 사이드 스크롤이었기 때문입니다. 플레이어가 움직여야만 적도 움직이죠. 모마로 적에게 부딪혀도 약간의 데미지를 줄 수 있지만 플레이어의 메인 공격 도구는 블록을 쌓아 만든 떠다니는 무기들입니다. 그 무기들이 얼마나 데미지를 가할 수 있는지, 또 그 무기들이 파괴되기 전까지 얼마나 데미지를 견딜 수 있는지는 모두 플레이어가 그것들을 어떻게 구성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건 꽤나 멋진 흥미로운 컨셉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루카 비욘드 더 스타는 정식 출시까지 가장 많이 남은 작품일 겁니다. 2026년에 출시 예정인 이 액션 RPG는 아직 개발 초기 단계입니다. 플레이어는 주인공 유키가 돼 미아라는 수수께끼의 소녀를 만납니다. 미아는 우주선을 타고 날아와 집 근처에서 불시착했죠. 이 게임은 초기 단계라 전투 시스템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글쓴이는 플레이즘의 총괄 프로듀서 순지 미즈타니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일본 인디 게임의 현 상태를 알 수 있는 통찰력 있는 대화였죠. 질문, 최근 몇 년간 일본 인디 부문 성장에 기여한 요인은 뭔가요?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현지화입니다. 갈수록 점점 더 많은 게임이 다양한 언어로 현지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확실히 한 요인이고 다른 요인은 플랫폼입니다. 인디 게임이 성장하는 가운데 스팀 같은 플랫폼은 인디 개발자가 자신의 게임을 더 많은 고객에게 선보일 수 있는 제대로 된 장소를 제공합니다. 그전에는 소규모 이벤트에서만 게임을 선보일 수 있었죠. 그런 의미에서 게임을 전 세계로 선보이는 게 훨씬 쉬워졌습니다. 질문, 인디 개발자와 파트너십을 맺을 때 게임의 어떤 점을 살펴보나요? 우리의 브랜드 이름은 플레이즘이고 이름의 어원에 플레이, 즉 놀이가 있습니다. 나는 특히 많은 게이머가 창의적인 게임을 플레이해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기존 triple A 작품에서는 볼 수 없던 게임을 찾습니다. 우리는 새 메카닉, 새 기믹 등 이전에는 볼 수 없던 게임을 찾습니다. 또 우리가 찾는 건 1인 개발자나 작은 팀으로 운영되는 정말 작은 개발사들입니다. 우린 인디 게임 개발에 열정이 있고 이전에 볼 수 없던 새로운 걸 만들 열정이 있는 개발자와 함께 일하는 걸 좋아합니다. 우리는 그들을 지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게임이 팔릴지 안 팔릴지 따지기보다는 사람들이 플레이하고 싶은 게임을 만드는 그런 제작자들을 지원하고 싶습니다. 만일 그 제작자가 게임을 만들지 않았더라면 세상에 그런 독특한 게임도 없을 거고 열성 팬층도 안 생겼을 그런 게임. 우리는 그런 독특하고 틈새 시장 게임을 지원하는 걸 추구합니다.
질문, 요새 스팀으로 많은 창의적 시도가 이뤄지고 있지만 스팀이 일본에서 인기를 끈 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15년 전만 해도 스팀은 일본에서 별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스팀이 일본 전역에서 입지를 넓힐 수 있었던 획기적인 순간이나 중요한 순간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핵심 작품들이 더 영향을 미쳤을까요? 아니면 업계 변화가 더 중요한 영향을 미쳤을까요? 일본에서 스팀이 확산된 것엔 스트리머와 컨텐츠 크리에이터의 도움이 컸습니다. 그들이 일본에 진출해 많은 사람이 일본에서 직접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일본에서 스팀을 성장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러던 중 2020년 코로나 팬데믹이 닥쳤습니다. 이 시기 일본에서 엑스박스와 플스 같은 콘솔을 구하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PC는 널리 구할 수 있었죠. 그 결과 게임을 즐기고 싶던 많은 사람이 PC를 선택했고 이는 일본에서 스팀 성장에도 기여했습니다. 질문, 최근 특히 서구권에서 개발자들이 퍼블리싱 파트너를 찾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플레이즘도 그런 변화를 느끼고 있나요? 그렇다면 그 원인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안타깝게도 일본에서도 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게임을 퍼블리싱하고 싶어하는 인디 게임 개발자가 크게 증가하고 있지만 인디 개발사의 성장률과 인디 퍼블리셔의 성장률 사이의 격차가 갈수록 더 커지고 있습니다. 퍼블리셔들이 그런 성장을 따라잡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죠. 기존 퍼블리셔들이 더 많은 개발자를 지원하기 위해 더 열심히 하고 있지만 역시 한계가 있습니다. 이 기사를 토론한 PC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일본에서 스팀과 PC게이밍이 성장에 가장 감사한 건 수많은 레트로 게임이 재출시하게 됐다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최근 예로 역전재판 스핀오프들과 캐슬바니아 도미너스 컬렉션이 스팀으로 출시했죠. 물론 에뮬이 있다는 건 알지만 공식적으로 얻을 수 있는 길이 생겨 기쁩니다. 이외에도 아직 수많은 게임이 더 나올 수 있습니다. 프롬소프트웨어의 오토기 2부작이 대표적 예죠. 또 소니가 플스1, 플스2, PSP 게임들을 PC로 낸다면 장난 아닐 겁니다. 설령 그런 날이 안 온다 해도 현재 나오고 있는 작품들만으로도 행복하고 이 흐름이 멈추지 않기를 바란다네요. 유저 JH는 정말 동의한다며 일본에서 PC게이밍이 더 인기를 끌고 주류가 될수록 더 많은 레트로 게임이 리마스터 되거나 에뮬 버전이 스팀으로 나오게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세 번째 세대에서 일곱 번째 세대에 속하는 게임들이 대부분 옛 콘솔에 묶여 있어 합법적으로 접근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말이죠. 헌팅 그라운드, 룰 오브 로즈, 쿠온 같은 플스2 게임들은 현재 이베이에서 비싼 가격 주고 사야 하는데 스팀으로 나오면 장난 아닐 거라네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스타워즈 아웃로 결국 즉각 실패, 잠입 미션 10일 내 패치하기로 결정. 웹진 게임스 레이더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비디오 게임에서 난이도가 급증하는 구간이 있는 건 새삼스러운 일이 아니지만 스타워즈 아웃로 초기 미션의 경우 너무 가혹합니다. 심지어 개발자도 인정할 만큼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줄리안 게라이티는 스타워즈 아웃로에서 논란이 된 즉각 실패하는 잠입 미션에 입을 열었습니다. 정말 가혹한 게 맞고 내 실수며 앞으로 개선하겠다면서요. 실패 상태를 완전히 제거하지는 않겠지만 더 즐겁고 이해하기 쉽게 만들 방법은 수없이 많다고 생각한다네요. 게라이트는 난이도 높은 순간에 일종의 긴장감을 조성하려 하는데요. 현재 상황은 개발팀이 의도한 대로 조정되지 않았습니다. 게라이트는 불공정하게 느껴지길 원치 않았지만 지금은 불공정하다며 믿든 안 믿든 그건 우리의 의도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지난 일주일 정도에 벌어진 문제고 앞으로 10일 정도 내에 패치로 수정할 거라면서요. 개발팀은 플레이어가 게임을 즐기는데 방해된다면 스토리 후반부 다른 잠입 옵션들도 검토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최종 목표는 플레이어가 퀘스트의 내러티브 맥락 내에서 원하는 만큼의 선택권을 가지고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스타워즈 아웃로의 디렉터들은 우린 플레이어의 자율성을 100% 믿는다고 말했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게임즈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잠입이 핵심이 아닌 게임에서 은신을 강요하는 구간이 있는 것보다 날 더 게임에서 튕겨나가게 하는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 내겐 보이지 않는 적들과 같은 급이라네요. 유저 슈퍼는 잠입 게임과 잠입 메카닉은 20년이 지나도록 시프1과 시프2를 능가하기는커녕 맞먹지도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황당한 디자인 노하우의 붕괴라네요. 유저 다야는 스타워즈 아웃로에서 즉각 실패하는 잠입 미션들은 초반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즉각 실패는 극도로 나쁜 디자인입니다. 이 메카닉이 수십 년 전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사람들은 나쁘다고 지적해 왔습니다. 근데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런 실패한 디자인을 고수하는 개발자들을 이해할 수 없다네요. 유저 사포는 유비소프트는 20년 가까이 잠입 게임을 만들어 왔는데도 그걸 만드는데 놀랍도록 형편없다고 말했습니다. 유비가 만든 어떤 작품도 잠입게임 디자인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시프2에 근접조차 못했습니다. 그러니 유비는 늘 그들 게임의 최악의 파트인 잠입은 빼고 그냥 액션 게임만 만들어야 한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냈습니다.